안녕하세요. 수댄스TV입니다. 네. 자, 오늘 이제 사교댄스 연구교실, 오늘은 이제 부르스 루틴을 한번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루틴대로 해가지고 한번 루틴 한번 쭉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텝. 네. 뒤로 이제 왼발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로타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그, 재그, 하나, 둘, 셋, 넷, 지그, 재그, 꽁짝, 차차차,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Twist turn, twist turn하고, 네. Run 갈게, run. 쿵짝, 차차차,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체중 이동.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래, twist turn하고 swivel 할게요. 쿵짝, 차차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전할게요. Twist turn 하면서 회전시킬게요. 회전 두 바퀴 돌리고, 쿵짝, 백, 백차차차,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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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이제 twist turn 하면서 노젓기 한번 해볼게요. 노젓기, 예. ronde라고 해도 되죠. Ronde. 여자는 이제 남자 밀어줄 때 이제 ronde 치고, 차차차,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deep close 해가지고, 지그재그를 해볼게요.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뭐 해볼까요? 자, 체중 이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발 체중, 한 발 체중, 한 발 체중, 한 발 체중, 한 발, 한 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발, 왼발. 그 다음 뭐 해볼까요? 그 다음 런지 한번 해볼게요. 런지. 런지는 이제 몸이 body가 들어가서 여성을 이렇게 제끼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의 body 밀어놓고 여성을 제끼는 거야. 마무리 할 때는, 예, 살짝 워밍 해주고, 그리고 contra check도 해볼게요. Contra check. 예, 요거는 이제 마찬가지로 body를 집어넣고, 남성 body가 들어가서 여성은 이제 숙였다가, 몸을 세우고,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back walk을 해볼게요. Back walk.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여성을 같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 차차차 해볼게요. 차차차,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리고 이제 런 다이아몬드 해볼까요? 다이아몬드 세우고, 다이아몬드 세우고, 그냥 빠른 다이아몬드, 논스톱 다이아몬드라 그러죠? 논스톱 다이아몬드. 네, 논스톱 다이아몬드까지 했죠? 그리고 자, 회전 그냥. 회전. 마무리는 어떻게 해요? 쿵짝, 차차차, 하나, 둘. 네. 자, 마무리. 회전하고 마무리. 약간 백차차차 했는데 이번에는 twist turn으로 마무리했죠? 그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약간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죠? 엘리베이터? <laughs> 이렇게 하고, 자, 이런 거 해도 되고, 자, 론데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론데하고, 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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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들고 있어요. 이쪽에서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이건 브루스하고 저기 트로트하고 상관없이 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트로트 음악에다가 자, 코타자카. 자, 회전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우회전입니다. 남자 이제 까치발 들고 있죠. 자, 계속 이제 오른쪽을 밀어 넣는 거예요. 오른쪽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까치발 들고 계속 밀어넣어. 오른쪽을. 오른쪽을 밀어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회전해 볼게요. 좀 빠른 회전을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spin turn 한번 해볼게요. Spin turn. Spin turn에서, spin turn이라 그러죠, 이거를. 이렇게 좀 들어서, 들어 올리는 거야. 이렇게 돌면서. 들어 올리고, 마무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들어 올려서, 다시 해볼게요. 들어 올려서 몸을, 들어 올리셔야 돼. 다운해서 들어가서, 다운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몸을 회전시키는 겁니다. 회전시켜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double reverse spin. 자, double reverse spin은 남자 왼발. 자, 다시 double reverse spin. 자, 오픈. 오픈. 자, 오픈. 그리고 이제, 자, 회전해서 다시 원래 방향으로 가는 거. 회전해서 원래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회전해서, 가던 방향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트로트에서 이제 트로트나 지루박에서 많이 써먹죠. 탱고 스텝. 자, 여기서 다시 해볼까요? 반대쪽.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in spin이라 그러죠? 자, one, 차차, one. 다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kick and kick, and kick. 한 발 체중하면서 회전하는 거. 오른쪽 회전. 아까하고 좀 다르죠? 한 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길게 가볼게요. 너무 빠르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지루박에서 이제 하다가 브루스 들어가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잡고 회전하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면 돼요. 다시 해볼까요? 네, reverse turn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쿵짝, 차차차, 하나, 둘. 자, 두 박자에 하나로, 한 발로. 설왕설래. 왔다 갔다. 자, 한쪽 방향으로 계속 도는 거. 자, 왼쪽으로 회전하고 있죠? 자, 이동회전, 이동회전. 네. 타이밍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면은 이동을 하면서 이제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했는데, 그 다양한 이제 스텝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브루스 스텝이라 그래가지고 한 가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춤에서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스타일의 춤을 같이 녹여서 추는 게 아무래도 더 재미가 있고 흥미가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춤을 좀 재밌게 추기 위해서는 다양한 스텝을 좀 구사하는 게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엔 또 이제 이거 지금 한 이유는, 예, 좀 스텝을 다양하게 좀 보여드리고, 뭐 여기서 지금 안 한 것도 이제 있을 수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또 시간 나는 데 또 한번 생각해가지고 해볼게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한 동작들을 자꾸 이제 연구하고 발전시켜가지고 나만의 춤을 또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또 기본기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기본기 연습도 많이 하시고 하셔가지고 그 춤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도록 노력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댄스티비입니다.
TV.